자, 우리가 어, 지금까지 참 주식에 대해서 여러 가지들을 이제 배워봤는데요. 마지막입니다. 이제 어, 파생 상품에 대해서도 한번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이제 파생 상품은 주식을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뭐 면밀하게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요즘 같은 경우에는 파생 상품이 현물 시장, 소위 말해서 우리가 얘기하는 주식 시장을 좀 많이 흔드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개념이라든지 왜 흔드는 현상이 일어나는지 정도는 여러분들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그 부분의 얘기를 들어가기 전에 일단 파생 상품은 첫 번째도 주의, 두 번째도 주의입니다. 사실 어, 우리나라에서 현물이라든지 아니면 어, 선물이라든지 옵션 부분을 투자를 하려면 어, 굉장히 좀 어렵죠. 요즘은 이제 교육도 받아야 되고 모의 투자도 해야 되고 일정 부분의 자산을 어, 기본 예탁금으로 또 넣어야 되고 하는 음, 규정 자체가 굉장히 좀 많아졌기 때문에 실제로 신규로 선물 시장이라든지 아니면 그 계좌를 또 삼 년 동안 제대로 매매를 하면서 유지를 해야지만 옵션 거래가 또 가능해지기 때문에 신규로 선물이라든지 아니면 옵션 거래에 어, 이렇게 진출하시는 분들은 그다지 많지는 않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즘 우리 시장에 붐이 불고 있는 것이 해외 선물 부분에 대해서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는데요. 해외 선물도 역시 위험하다라는 거 기억을 해 주십시오. 보통 제가 이제 강연회라든지 이런 데서 얘기를 좀 듣다 보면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를 할 때 일 퍼센트대로 가다가 거의 깡통이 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깡통이라고 하는 것은 뭐죠? 깡소리가 나는 거죠. 그렇죠? 돈이 한 개도 없는 그런 부분인데, 보통 주식 투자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지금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일 겁니다만은 공모주라든지 공모주로 이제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공모주를 하니까 돈을 좀 버는 거죠. 왜냐하면 공모주를 회사 주식이 됐든 사주가 됐든 아니면 일반 공모가 됐든 받고 난 다음에 처음에는 뭐 주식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다 보니까 얘가 오르든 빠지든 그냥 계속 들고 있었던 거죠. 근데 원래 이제 처음 투자를 할 때는 우량주 위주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얘가 많이 올라 있는 겁니다. 아니면은 음, 옆에서 누가 어, 주식 한번 해보지, 어, 무슨 주식 해볼까? 삼성전자 한번 사보지, 현대차 한번 사보지 해서 우량주로 투자를 해서 뭐 수익을 올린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어, 뭐 내가 한 달에 월급을 뭐 한 사백만 원 정도 받는데 주식으로 버는 돈이 보니까 뭐 한 천만 원씩 벌어버리면 사람인지라 무슨 생각이 드냐 하면, 야, 이거 본격적으로 하면 일을 이렇게 빡시게 안 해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보통은 이제 본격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는데, 어, 여기서 본격적이라는 얘기는 역시 뭐 공부를 안 하고 그냥 막 하는 겁니다. 또 수익 날 거야 뭐 이러면서, 우량주니까 무조건 수익 날 거야, 아니면 공모주 받으면 무조건 수익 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손실이 발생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손실이 발생을 하면 무슨 일이 발생을 하냐 하면, 예를 들어서 일억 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손실이 발생을 하면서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가 났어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오천만 원이 된 거죠. 오천만 원이 됐는데 오천만 원 가지고 다시 일억을 만들려니까 오십 퍼센트 수익 나서 될 문제가 아니죠. 백 퍼센트 수익이 나야 됩니다. 그쵸? 오천에서 백 퍼센트 수익이 나야 일억이 되니까. 어. 그런데 이게 오십 퍼센트 손실에다가 갑자기 백 퍼센트 수익 내라 그러니까 이게 감이 안 오죠. 그래서 뭘 생각을 하냐면, 아, 아, 여기에 오천만 원을 더 넣던가 아니면은 일억 오천을 더 넣자. 일억 오천을 더 넣으면 얼마가 됩니까? 이억이 되잖아요. 이억이 되니까 원래 목표했던 오십 퍼센트만 수익을 내면 얼마가 나오죠? 일억이 수익이니까, 그쵸? 원래 오천만 원 까먹었으니까, 아, 일억 오천만 원이 플러스 되네. 돈을 더 넣자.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해서 돈을 더 투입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도 뜨끔하신 분들이 몇 분 있죠, 그쵸? 아, 이제 주식 투자하다가 안 되겠다, 한번 책이라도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이러고 있는 분들은 큰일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실이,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손실이 크게 되는 경우에는 그때 이제 레버리지를 생각하게 되는 거죠. 선물 같은 경우에는 증거금 십오 퍼센트만 가지고 있으면은 뭐 충분히 내가 생각하는 계약이라든지 하는 부분을 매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레버리지가 굉장히 큽니다. 야, 이거 한번 잘 터지면은 원금 금방 회복하겠네 라고 생각을 했다가 아예 깡통이 나든지 아니면 마진콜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진콜은 뭐냐면, 어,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 예탁금 자체를 채우지를 못, 그게 부족해져서 그거 채우라고 연락이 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그걸 못 채우는 경우에는 채워야 돼요. 그거를. 그, 그 거래 자체는 끝이 나고 그 부분을 다시 채워 넣어야 되기 때문에, 어, 마진콜을 당하면 곧장 이게 깡통이 아니고 그냥, 어, 빚쟁이가 되는 겁니다. 그냥. 어, 그렇게 되면서 완전히 주식 투자가 어그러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렇게 될 때는 만약에 이제 여기까지 왔다. 여기까지 온 경우에는, 여기까지 온 경우에는 그냥 공부를 하세요. 공부를. 공부를 하셔서 주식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시는 게 좋지, 파생으로 가시는 것은 좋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많은 이제 파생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 하면은 이런 얘기를 하세요. 주식은 올라야지만 수익을 버는 겁니다만은, 어, 파생은 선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내려도 돈을 벌고 올라도 돈을 버니까 이게 더 좋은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주식 같은 경우에는 아무 생각 없이 사서 오르기만 하면 수익이 나는 겁니다만은, 파생은 올라도 손실을 할 수 있고 내려도 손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도거래부터 보도록 하죠. 선물 부분. 그러니까 선물, 저번에 어떤 책에, 어, 선물, 그 선물에 대해서 이제, 어, 옵션과 선물, 퓨처스 뭐 이렇게 하니까 뭐 선택의 미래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누가 얘기를 하던데요. 그건 아니죠. 선물은 우리가 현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뭐 주식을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현재, 현재물. 그리고 이제 선물은, 어, 앞에 있는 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선물 거래 얘기를 할 때는 선도 거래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어, 여러분들 배추 가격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 없으신 분들도 있습니다만은, 배추 가격이 포기당 쌀 때는 뭐 구백 원 이렇게 하다가 비쌀 때는 뭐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막 이렇게 할 때도 있죠. 그래서 배추를 보통 밭대기 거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슨 얘기냐? 배추가 지금 보니까 배추가 많이 자라 있습니다만은 배추가 자라지도 않았는데 하우스 한 동을 그냥 매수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계약금을 주고, 계약금을 주고 요, 여기서 나온 거는 이 하우스는 내가 무조건 가져갈게요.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당장 배추를 사는 게 아니라 배추 출하 시점의 배추를 미리 계약금을 주고 사는 겁니다. 주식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주식에서 선물 같은 경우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증거금만 가지고 있으면 지금의 코스피 이백을 사는 것이 아니라 삼, 육, 구, 십이월 달 두 번째 목요일에 그 선물에 대한 권리를 사는 거죠. 자, 쉽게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선물 거래, 아까 이제 배추 거래 같은 경우에는 배추가 아, 일단은 상품이었는데요. 선물 거래에서는 코스피 이백 지수가 상품입니다. 코스피 이백 지수가 상품이에요. 그러면 아, 코스피 이백이 있고 코스피 이백이 있고 코스피 이백 선물이 있잖아요. 코스피 이백 선물이 있잖아요. 이건 뭐가 다른, 다릅니까? 라고 하면 사실은 기초자산은 같습니다. 같은 건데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죠. 현재의 백 원하고 일 년 뒤에 백 원은 어느 게 더 크죠? 이걸 갖다가 일 년 동안 가지고 있으면 사실은 여기에 이자가 붙을 수가 있죠. 이자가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의 백 원이 미래의 백 원보다는 더 크게 되죠. 그러니까 이자 비용이라든지 하는 부분이 붙게 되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현재의 백 원이 나중에는 백 원이 아니라 백 이상의 값어치를 가지기 때문에 코스피 이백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 값어치, 소위 말해서 이자라든지 여러 값어치 자체를 다 여기는 포함을 하고 있는 거고, 그냥 코스피 이백은 현재 코스피 이백 지수입니다만은 기초자산은 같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수익 구조는 어떻게 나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요 지수권에서, 요 지수권에서 선물을 매수를 했어요. 사실 선물을 매수를 했다는 것은 코스피 이백, 코스피 이백 선물을 매수를 한 거죠. 코스피 이백 지수를 매수를 한 건데, 매수하고 난 다음에 만약에 지수가 계속해서 오르기 시작합니다. 계속.
지수가 계속해 상승을 하기 시작합니다. 지수가 계속 상승을 하기 시작을 해, 상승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매수를 할, 매수를 하는 걸 갖다가 여기서 계약을 잡았잖아요. 요 지수권에. 근데 나중에 만기 때 보니까 여기까지 지수가 상승을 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사는 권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코스피 이백을 사서 언제 곧장 팔 수 있어요? 여기서 팔 수 있죠. 그래서 손익 자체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역시 매도인 경우에도 뭐냐 하면은 요 지수권에서 매도, 요 선물을 매도를 해놨다라고 하는 부분은 여기서 매-, 내가 매도할 수 있는 권한 자체, 아까 이제 선물 배추에서 밭대기 하는 거하고 똑같이, 어, 여기서 매수할 수 있는 걸 일단 사놨다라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지수가 떨어졌어요. 지수가 떨어져서 여기서, 어, 만기가 오게 되는 모습이 보이게 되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기서 사서, 그쵸? 여기서 곧장 팔면은 이익이 생기게 되죠. 그런 식으로 일단, 어, 선물 거래 자체는 만기를 기반으로 해서 일단은 거래를 한다라고 하는 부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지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여기서 코스피 시장, 코스피 이백 선물을 일단 매수를 했는데 매수 가격보다 하락을 하게 되면은 손실이 어떻게 돼요? 손실이 무한정 커지게 되죠. 그렇죠? 여기서 만약에 선물을 이 가격에서 매도를 했는데 매도를 했는데 지수가 계속 상승을 하게 되면은 어, 손실폭 자체가 어떻게 됩니까? 계속 커지게 됩니다. 언제까지? 만기가 올 때까지 계속해서 커지게 됩니다. 너무 부담스럽다. 그렇죠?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을 한 게 뭘 생각을 했냐면 지수를 사는 게 아니고, 어, 지수를 사는 게 아니고 권리만 사는 겁니다. 지수를 사는 게 아니고 권리만 사는 거죠. 요 권리만을 개-, 그 거래하는 부분이 바로 옵션이다 라고 생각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개인 투자자의 경우에는 옵션 중에서도 보통 매수 포지션으로 많이 가져가고요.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매도 포지션을 보통 많이 가져갑니다. 왜냐하면 콜옵션을 매수를 한다는 것은 이제부터 올라가, 어, 이제부터 살 수 있는 권리를 산다. 사는 권리, 올라가, 올라가면은 수익 나는 사는 권리 자체를 매수를 하는 거고, 요거는 풋옵션을 매수를 한다는 것은 파는 권리 자체를, 파는 권리를 매수를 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매수를 하고, 요거는 파는 권리를 팔고, 아니, 사는 권리를 팔고, 요거는 파는 권리를 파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요, 어, 사는 권리, 그 사는 권리를, 어, 매수를 하게 되면 매수를 하는 그 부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지수가 상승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이 일단 보이게 되면, 상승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게 되면, 아까 선물을 매도 쳤을 때는 어떻게 됐나요? 손실이 계속해서 커지게 되고, 선물을 매수했을 때도 지수가 빠지게 되면 손실이 계속해서 커지게 됩니다만은, 옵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샀던 그 권리만을 포기를 하면은 그 이상의 손실은, 어, 옵션 매수에서는 생기지는 않습니다.
단지 옵션 매도에서는 손실이 이제 무한정 커지게 되는 그런 모습이 보이게 되는데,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보통은 옵션은 매도하는 어, 위치는 증권사라든지 하는 쪽에서 보통 매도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요걸 한번 생각을 해보죠. 여러분들 많이 듣는 것들 중에서 quadruple witching day, 뭐 witching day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witching day는 사실은 마녀가 뛰어노는 날입니다. 마녀가 뛰어노는 날인데, 마녀가 저는 만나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성격이 굉장히 괴팍한 모양입니다. 어디로 튈지 모르는 성격인 것 같습니다. Witching day라고 하는 것은 마녀가 뛰어노는 날이라고 해서 시장이 마녀의 농간으로 인해서 어디로 움직일지 모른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보통은 이, 그, 이렇게 되죠. 현선물 간의 프로그램 매매 때문에 이게 생기는 건데요. 어, 보통 이제 선물하고 현물 간의 관계에서 생기는 겁니다. 선물하고 현물 간의 관계에서 생기는 건데, 매월 두 번째 목요일은 뭐냐 하면 옵션 만기라고 얘기를 하죠. 옵션 만기. 근데 음, witching day라고 하는 것이 선물하고 현물 간의 관계에서 생기는 건데, 웬 갑자기 옵션 만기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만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콜옵션을 매수한 그래프하고 그 다음에 풋옵션을 매도한 그래프를 합쳐보면 여기 뭡니까? 선물 매수 그래프가 뜨게 됩니다. 선물 매수 그래프가 뜨게 되고, 반대로 어, 콜 매도, 어, 콜 옵션을, 콜 옵션 자체를 매도하는 그래프하고 풋 옵션 자체를 매수하는 그래프를 합치게 되면 선물 매도가 뜨게 되죠. 그래서 요것 때문에 이 선물 매수와 선물 매도, 이 콜 옵션 합성 선물 부분 때문에 요러, 요렇게 witching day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매월 두 번째 목요일은 어, 옵션, 주가지수 옵션과 개별 주식 옵션에 대한 witching day, 삼, 육, 구, 십이월은 주가지수 선물과 개별 주식 선물에 대한 witching day. 근데 요게 옵션 만기까지 포함이 되다 보니까 quadruple witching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어, 조심하시면서 파생 부분은 주식과 연계된 부분만 공부를 하시면서 가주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면서 이번 강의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